숨을 쉴 수가 없다? 모든 악취의 원인은 세균이라는 걸 아십니까? 반려동물 냄새로 고민하는 가정. 실내 구석구석에 찌들어 있는 냄새로 인해 고생하는 가정. 냄새 제거, 박테리아, 바이러스 제거, 곰팡이 제거가 필요한 가정, 어린이집, 노인 요양원, 노래방, 병원, 조리원, 숙박업소 등 모든 장소에서 에코파이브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십시오. 에코파이브는 공기 중에 있는 각종 바이러스, 박테리아, 곰팡이균들을 세라믹 챔버에서 열 분해하여 소각 살균하고 정화하는 살균기로서 수많은 세계적 가전기업의 공기청정기가 해내지 못한 바이러스 곰팡이 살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완벽한 냄새 제거를 해냈습니다. 에코파이브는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서 실시한 부유세균과 바이러스 저감 시험에서 부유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저감, 부유바이러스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저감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. 한국원적외선협회에서 실시한 곰팡이 시험에서는 사 주 이상 곰팡이가 인지되지 않은 결과를 확인했습니다. 이제는 공기 살균 시대입니다. 에코파이브가 당신과 당신의 건강을 지키겠습니다.